안녕하세요. 장안동댁입니다. 이번 영상은 롤리팝 수세미 뜨기입니다. 이번 영상 역시 대왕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입니다. 준비물은 흰색 실과 두 가지 다른 색 실을 사용했고요. 돗바늘, 가위, 코바늘 호수는 육 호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코 위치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저는 일반 면사를 사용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흰색 실을 사슬코 팔십오 개를 만들 거예요. 사슬코를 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팔십오 개를 만들어서 다시 돌아올게요. 자, 팔십오 개를 다 만들었고요. 이 팔십오 번째 코를 기둥코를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이 자리에서 사슬뜨기 세 개를 더 떠줍니다. 그리고 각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 얘는 기둥코를 세웠으니까 그 바로 옆 코에다가 한 개를 빼서 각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저번 영상에도 마찬가지로 한 코를 걸고 실, 이 사슬뜨기 안에 넣으신 후 실을 걸고 빼줍니다. 세 개가 나왔을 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게 한길 긴뜨기예요. 여기 끝까지 한길 긴뜨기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 한 코가 남았어요. 이렇게 한 코. 여기서는 한길 긴뜨기 반만 떠주는 거예요. 저는 미리 실을 잘라왔거든요. 이렇게 넣으시고 세 개가 되었을 때 이렇게 빼고 이렇게 두 개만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색의 실을 여기에 빼줍니다. 이 실을 꼭 잡으시고 돌려서 여기에 이제 기둥코 세 개를 세울 거예요. 꼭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이 실은 같이 떠줄 거거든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또 한 코에 하나씩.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설거지하고 건조기가 다 됐다는 설거지 건조기 소리가 들렸네요. 한 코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 끝까지 한 코 남았을 때까지 다 뜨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저는 한 코 남았을 때 다 떴고 이제 처음에 기둥코 세운 여기에 걸지 마시고, 코에 걸지 마시고 그냥 여기 안에 넣으세요. 넣고 반만 뜨시는 거예요. 반만 뜨고 그 다음에 실을 잘라줄게요. 그 다음 이 새로운 실을 여기에 이렇게 거세요. 그런 다음 이 짧은 실들 있죠? 이거를 꼭 잡으시고 돌리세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기둥코 세 개를 세우시고 다음에 다음 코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이거 짧은 실은 같이 떠줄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마저 떠줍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한 코 남았을 때까지 다 뜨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한 코 남았고요. 이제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떠오시고 반만 뜨는 거예요. 반만 뜨고 실을 또 잘라주세요. 그 다음 이제 다른 색실로 꼭 잡아 다니신 후 이제 짧은 실들은 또 꼭 잡으시고 이제 또 같이 뜰 거예요. 기둥코 세 개를 세우시고 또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뜨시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제 마지막 한 코 남았고요. 이거를 한 코를 뜨시고 쭉 빼신 후 실을 잘라줄게요. 왜냐면 이거를 이제 나중에 꿰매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시면 뜨는 거는 완성입니다. 자, 이제 모양을 접어서 만들 거예요. 이 아까 끝난 부분을 이 위쪽으로 놓으시고 위로 잡으신 후 위로 이렇게 접으시고요. 다시 밑으로 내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됐죠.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아까 마무리실 할 것을 다시 한번 이 위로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 안으로 넣습니다.
다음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이쪽 방향 있죠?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 끝부분과 이 끝부분이 만나겠죠? 그냥 얘를 이제 마무리를 해서 꿰매줄 거예요. 이 긴 실 있죠? 요거는 정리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요 안에 넣으신 후 꿰매줄게요. 돗바늘에 걸어서 꿰매는 거는 수세미 실이기 때문에 굳이 막 예쁘게 꿰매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연결만 잘 되게끔 이렇게 꿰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실을 정리해주세요. 왔다 갔다 꼬매서 이 실을 잘라줄게요. 이 연결된 부분이 나오면 안 예쁘겠죠? 이거를 조금씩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으로 숨겨주세요. 살짝살짝 이동을 하시면 숨길 수가 있거든요.
숨겨주신 후 저희 집 강아지가 짖었어요. 이렇게 숨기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이고요. 수세미를 실로 뜨셨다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